백현이라는 사람이 여러분들의 나중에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돌아봤을 때 정말 행복하고 소중한 꿈 같은 시간이에요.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네. 제가 뭐 그때까지 계속 활동을 해야 돼요? 네. 해야죠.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강제로 이렇게 아, 해야 돼, 너 이제 아직 해야 돼 이러면 이제 해야죠. 네. 사실 그 제가 항상 그 버블에도 썼던 것처럼 첫 멘트 <laughs> 많이 오글거리게 썼잖아요. 그 새벽 감성 때 써가지고 참 그 새벽이라는 게 무서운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불킥을 하긴 했지만 네, 그런 말을 했잖아요. 제가 사랑을 주려고 하다가 되려 더 많이 받아서 내가 지치지 않고 어, 계속 더 열심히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다고. 제가 그 말대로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을 생각을 하면 제가 지치고 쉬고 그럴 틈이 없는 것 같아요. 네, 계속 발전하고 싶고 계속 더 잘하고 싶고 완벽해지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드는데, 그게 어쨌든 저라는 사람에 있어서 계속 무한한 발전을 시켜주는 거다 보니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어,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변화무쌍한 모습으로 늘 찾아갈 테니까요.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좋아요. 우리 엘리돌, 네, 흰 색깔 옷 입어서 좋아요? 다른 색깔 아니어서 참 다행이죠? 네, 흰 옷 가지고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. 갑자기 생각나서.